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오늘은 마가목 열매를 좀 채취해 가지고 약으로 사용하려고 왔습니다. 여기 한 3시간에 걸쳐서 들어왔고요. 이곳에 왔더니 이렇게 곰취들도 있고요. 이렇게 씨앗을 키우고 있네요. 여기가 당귀도 제법 많고 곰취들이 상당히 많네요. 곰취들이 다 씨앗을 달고 있어요. 내년에 많은 곰취들이 나올 것 같아요. 더 어린 것들이. 숲속이 확실히 시원해요. 와, 이 거대한 참나무 보세요. 수백 년을 살았을 것 같아요. 이 참나무. 와, 거대하다. 야, 이곳에서도 아이고 벌써 마가목들의 열매를 다 따갔어요. <laughs> 사람들이 여기 왔는데 더 깊이 들어가면 있어요. 더 깊이 들어가서 있는 곳을 찾아가야죠. 더. 오, 저 위에는 마가목이 있다. 너무 높아서 못 따고 있는 게 저 꼭대기에는 있어요. 빨갛게. 털꺽나무 열매 보세요. 아, 예쁘다. 아주 예쁘게 이렇게 털꺽나무 열매들이 달려 있습니다. 아이고, 눈 조심해야 돼요. 마가목을 찾아다니고 있고요. 마가목이 여기 있다. 근데 너무 높다. 이거 보실래요? 여기 마가목 보세요. 이건 너무 높아서 못해요. 마가목들이 이렇게 많은데 너무 높고 저쪽에도 있는데 주변도 찾아볼게요. 낮은 걸 다녀야죠. 높은 거 못해요. 너무 높다. 이것은 이렇게 곰취도 많고요. 당귀도 많고 그래요. 그리고 벌써 사람들이요, 마가목들 다 따가지고 마가목 찾아서 다니고 있는데 더 들어가야 마가목이 나올 것 같아요. 더 한번 열심히 들어가 볼게요. 이것은 이렇게 곰치도 많고요, 당귀도 많고 그래요. 그리고 벌써 사람들이요, 마가목들 다 따가지고 마가목 찾아서 다니고 있는데 더 들어가야 마가목이 나올 것 같아요. 더 한번 열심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마가목이 있고요. 제가 가지를 당기면요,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낮아요. 가는 가지고요. 자, 여기서 열매들을 좀 더 따가야 겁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마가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마가목들이 크다. 탐스럽고 송이도 크고요. 이거 보세요. 크다 송이. 자, 이 마가목들을요 채취를 해야지요. 여기 잡아 가지고요 똑똑 따면 돼요. 내년에 올라올 순 있죠? 이건 남겨두고요. 이렇게 따주면 됩니다. 이렇게 따주면 여기서 이렇게 내년에 또 순들이 올라옵니다. 그쵸? 저기 보세요. 마가목 낮은 나무에 마가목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아주 커다란 열매입니다. 열매들이 다 송이가 커요. 좋아요. 마가목이 열매들이 이렇게 열려서 야, 예, 따기 좋아요. 이런 건 내년에 올라올 수 있는 새순이 올라오는 거니까요. 이걸 피해서 또 꺾어주면 됩니다. 아, 송이 크다. 송이가 커요. 어우구, 예쁘죠? 아, 빨간 게 얼마나 좋아요. 물을 말려놨던 물을 끓여 먹어도 맛있고요. 맛있는 것보다도 <laughs> 몸에 좋고요. 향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마가목의 향기는 좀 독특하지요?
이거 보세요. 그냥 알도 크고 좋다. 지금이 딱이에요. 어디 보자. 하, 좋다. 붉다. 이게 너무 익잖아요. 열매가 너무 익으면요, 이거 가져가다 보면 다 깨져요, 열매가. 그래서 가져가기에는 너무 익은 것도 좋지는 않아요. <laughs> 아이고, 좋다. 와, 이거 보세요. 워낙에 이 마가목은 뼈 무릎 아프고 그런데 좋잖아요. 그런데 좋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도 좋고요. 그러고 폐가 안 좋은 데도 좋아요. 기관지, 천식 이런 데도 좋아요. 상당히 좋은 애고, 마가목은 그래서 다양하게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찾고 사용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좋다, 그쵸? 이렇게 손으로 잡고 딸 수 있을 정도로 나무들이 키가 크질 않습니다. 여기가 우거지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살짝 내려서 걸쳐놓고 따면 됩니다. 아, 좋다. 진짜 좋다. 오오오오, 녀석. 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손에 닿을 수 있는 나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좋잖아요. 이렇게 손에 닿으니까요. 아이고, 이곳은 나무들이요, 높지가 않아요. 힘들게 들어와도 재미나는 게 이렇게 낮은 데서 할 수 있다는 거죠. 낮은 데서. 이거 보세요. 여기. 아이고, 잘 안 보이죠? 어두워서 그래요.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요, 날씨가. 어디 보자. 이쪽에서 보여줄까요? 이거 보세요. 아, 좋다. 그쵸? 잎은 필요 없고요. 열매만 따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아, 좋다. 아유.
좋다. 항상 이 마가목은요, 열매가 3, 4년 아니면 2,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열려요. 해거리를 항상 합니다. 많다. 어우, 진짜 많지요? 열심히 따볼게요. 야, 이거 보세요. 지금 산을 내려가다가요, 이렇게 오미자들이 있어가지고 오미자 열매를 따고 있어요. 야, 여기 오미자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다 오미자예요. 이거 보세요. 아이, 좋다. 야, 오미자들 보세요. 아, 이거 봐요. 오미자 많다. 이렇게 야생의 오미자들이 주렁주렁 있고요. 저 지금 오미자를 열심히 따고 있어요. 가다가 이렇게 보네요. 잘 익었고, 아, 좋다. 오미자. 오미자 청을 좀 담아놓고 먹어야 되겠어요. 아, 좋다. 오미자들 이거 보세요. <laughs> 재밌어. 이거 봐요. 아, 송이도 좋고. 하, 좋다.
자, 오늘 해온 마가목 열매입니다. 아, 싱싱하죠? 싱싱하고 이렇게 비닐봉지로 넣었다가요, 내일 싹 세척을 하면 깨끗해집니다.